오케이, 첫 판은 가볍게 내가 원래 생각했던 그게 징크스로 이제 방관이랑 어, 나보리랑 섞는 징크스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이게 방관 징크스가 은근 공속이 필요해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내가 징크스다.
그래가지고
환영합니다.
왜? 기분 나빠?
방관이랑 섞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언 생성
아, 안 때려지네.
되었습니다.
아, 까비. 아, 더블유 찍을까 너무 고민했다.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
빨리 선택했어야 되는데. 이거는 너무 판단 미스고요, 여러분들. 판단 미스. 그냥 더블유 찍었어도 됐을 것 같아요. 플래시라도 완벽하게 빼는 느낌으로. 아, 너무 실수했고. 우선은 이 거리 조절을 잘해야 돼. 그러니까 애쉬처럼 거리 조절이 안 돼요, 징크스는.
내 벨트 정말 많지.
그렇기 때문에 거리 조절을 매우 잘해야 됩니다.
별 이유는 없어. 마지막 유언이라도? 아, 됐어. 그냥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막 이래.
오케이, 휴. 와, 그래도 지렸다 방금.
아니야, 정말이야. 소리 질러도 소용없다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뭐 들어와 들어와. 와, 근데 리신이 갱킹을 잘 다니긴 한다.
그래, 나 미쳤어.
인정 인정.
의사도 그러더라고.
이번 판은 여러분들 그 그러니까 원래는 막 그 보통 징크스 같으면 윤탈에 뭐 인피 이런 식으로 가잖아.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이번 판 방관의 그 치명타, 방관 치명타 갈게요. 그래서 수확도 든 거고 일부러. 그리고 나보리 템트리 가가지고 더블유쿨 많이 굴리는 어, 그런 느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징수의 나보리의 라위를 가던가 뭐 이런 식으로 갈게요. 그 다음에 뭐 인피 가던가. 그러니까 치관이라고 보면 돼. 치관. 치관 템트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발 그렇지.
적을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아우, 이게 걸려? 오케이, 이러면 살아갔죠.
오케이, 이거 플래시 얘 뺐고.
뭐라고? 안 들려. 듣고 싶지도 않고.
이러면 또 턴 없어잉? 얘? 이거 싹 빼면은 이 턴에 살기만 하면 돼. 살기만.
어머, 어쩌나. 일부러 그랬는데.
이거는 어, 리신이 언제든지 올 수 있어가지고 이게 뚜벅이의 좀 단점이긴 해. 뚜벅이의 좀 단점.
내 벨트 정말 많지. 정말 이유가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머, 좋은 것밖에 몰라.
그래도 다리우스 상대로 징크스로 이 정도면은 만족이긴 해. 솔직히 어려운 라인전이긴 하거든. 오케이, 징총 가져오자. 첫, 그러니까 이번 판은 치관 가는 템트리라서 일부러 이렇게 간 거고, 나보리랑 이제 얘네들이 이제 에이디 방템 많이 가면 라위 올리고 아니면 뭐 인피 가는 그런 치명타 방관 템트리 느낌으로 갈 거예요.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없지 여기.
진정해. 그래봤자 죽기밖에 더 하겠어?
와, 이걸 지워? 봐봐, 이렇게 맞춰서 켜줘야 돼. 지운 거 보면 누가 올라왔단 소린데? 노틸러스가 왔나 보다. 이건 그지? 저렇게 대놓고 지웠다는 거는 노틸러스가 와, 왔단 소리야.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아닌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웃어봐. 총 가지고 장난하는 거야.
아닌데 지금 저렇게 깝친 거야? 너무 당당한데? 그지?
파이팅!
와, 이게 피해죠?
그래, 나 미쳤어. 의사도 그러더라고. 바이바이.
학살 중
깝죽이 카트! 아니 너무 건방지게 지금 나 옆에 누구 있다라는 건방지. 이게 여러분들 이게 페이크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나 deny 안 당하려고 뭔가 너 지금 정글 온다잉?
공을 받아라.
약간 압박하는 거야. 그런 거에 방금 내가 살짝 낚인 거야. 그러니까 나도 저런 페이크를 줄 때가 있단 말이야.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그래, 그래 나도 낚인 거죠. 여기서 나보리 갑니다. 나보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폼을 밀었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거기 모자 쓰다가 달랑 그쳐 하나야?
학살 중
무겁다고? 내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직 두 분 안 만나보셨네.
그렇지. 지금 나도 많이 세다, 그지? 얘네들이 린탑을 좀 둘렀으니까 이건 바로 라위 올려줄게요. 라위. 음.
태어난다.
여기서 나보리에, 그러니까 치관 가는 거야. 그냥 치명타 방관.
가만히 있어봐.
라위 올려줘가지고 단단한 거를 조금, 어차피 빅토르도 존냐 갈 거란 말이야.
생각 좀 해. 보긴 뭘 해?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인피 갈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 다음에 막템이 뭐 방끝이나 이런 거 가면 될 듯? 뭘 어딜 밀어 어딜.
나를 좀 써주려고 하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호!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이게 끌려?
얌전하게 놀아볼까? 막 이래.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근데 이를 못 맞춰주는 건 좀 선 넘는 거 아니야? 그, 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그렇지. 아 이거는 여러분들 이게 내가 실수했다기보다는 나는 팀을 믿은 건데. 오케이, 그래 뭐 잡았으니까. 그래도 힐 써줬으니까 인정.
춤을 바꿀 때가 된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그렇지. 어 팀들이 한타 잘한다. 어 근데 이번 판은 다 잘하는데?
일부러
뭐 애쉬도 말렸는데 궁도 많이, 그러니까 막 내가 하는 거는 못하는 건 상관이 없고 말리는 건 상관이 없는데 대충 하는 걸 싫어한단 말이야.
그래! 나 미쳤어! 의사도 그러더라고.
근데 다 열심히 해. 야 말린 것 뿐이지. 이런 게임을 해야지 lol이 딱 편안한 느낌이야. 애쉬 아까 영킬 사데스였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아프다.
전장의 지배자.
근데 다리우스 상대로 어쨌든 이 뚜벅이 원딜로 안 따였다는 거에 나는 라인전은 매우 만족한다. 이게 원래 죽을 각이 한 번씩 있단 말이야.
그래!
근데 요걸로 더 라인전 빡빡하게 할 거였으면 뭐 집공이나 했어도 괜찮았겠다.
겁먹지 마. 어차피 못.
파괴했습니다.
뭐 어둠수확은 약간 난 후반에 약간 뽕맛 보기 위해서 든 건데 막 라인전 좀 힘든 상대다 이러면은
싹 날려버리는 게 생각 따윈 필요 없어. 각오해!
어, 어 뭐야 얘? 뭔가 둔탁하게 나간 거 같냐? 아, 이건 이걸 못 맞추네. 충격적이네. 그래도 궁쿨 그렇게 막 길진 않아.
도망가자! 그래봤자 소용없어.
전장의 신.
와우! 그냥 한 방 한 방이 핵이야, 핵! 아, quadra kill! 이거지, 이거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좋다. 야, 어, 뭐야? 아니, 사일러스가 또 야무지게 딜 넣긴 했네. 인정. 또 깝죽이. 근데 이번 깝죽이가 좀 바뀌어가지고 조금 물어보자. 깝죽아!
왜 불렀어, 종탁이? 또 무슨 일인데?
아, 내가 또 이번 판 top 나보리 징크스로 또 빡캐리를 내버렸다.
야, 진짜 또라이 같은 픽인데 왜 이렇게 잘하냐 너. top 나보리 징크스가 딜 어떻게 나왔냐? 혹시 또 일 등 해버렸어?
아, 일 등은 아니지만 팀들도 다 잘했지만 완벽하게 했어. 실수도 안 하고 템트리도 야무지게 가면서 조금만 시간이 더 있었다면 당연히 딜량 일 등이었겠지만 우리 팀이 다 잘해서 깔끔하게 이겼다잉.
야, 그건 진짜 팀을 아름답게 이끈 리더 징크스였네? 실수 없이 나보리 돌리면서 궁극기도 꽂히고 평타도 꽂히고 그냥 top에서 춤추고 있었겠는데? 여러분, 오늘도 탑 징크스 나보리 돌리듯이 구독 버튼도 쿨마다 돌려줘야 정상입니다. 적팀 다리우스도 피 못 피했는데 여러분 손가락이라고 못 누를 이유 있나요? 다음 영상에서도 평타 한 방, 궁 한 발로 깔끔하게 끝내줄 테니까 구독 안 누르면 다음은 여러분이 솔킬 당합니다. 크크크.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